99승에서 멈춰있는 9호수 제대로 걸린 돌아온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37이 또다시 KBO 리그 복귀 후 첫 승 사냥에 실패했다. 류현진은 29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2024 프로야구 KT 위즈와 홈 개막전에 선발 등판해 6이닝 8피안타 무사사구 9탈3진 2실점 2자책점으로 호투했으나 타선이 터지지 않으면서 승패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 그는 2대2로 맞선 7회 초 한승혁에게 공을 넘기면서 이날 경기를 마무리했다. 투구수는 89개였고 직구 43개, 체인지업 19개, 컷 패스트볼 17개, 커브 10개 등 다양한 구종을 골고루 던졌다. 직구 최고 구속은 147, 평균 구속은 144를 찍었다. 올 시즌 평균 자책점은 4.91에서 3.72로 떨어졌다. 이날 류현진은 2012년 10월 4일 넥센 히어로즈전 키움전 이후 4194일 만에 정규리그 홈 경기에 선발 등판했다. 그는 2012 시즌을 마친 뒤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MLB에 진출했고 빅리그 통산 186경기 78승 48패 평균 자책점 3.27의 성적을 남긴 뒤 2024 시즌을 앞두고 한화로 복귀했다. 류현진은 복귀 후 첫 등판 경기였던 23일 LG 트윈스와 정규시즌 개막전 방문 경기에서 3이닝 동안 6피안타 3볼넷 5실점 2자책점으로 부진하며 패전 투수가 됐으나 두 번째 선발 등판 경기에선 만족할 만한 투구를 펼쳤다. 1회는 다소 흔들렸다. 쌀쌀한 날씨 탓인지 0점 조절에 애를 먹었다. 선두 타자 배정대에게 중전 안타를 내준 뒤 1사 1루에서 멜 로하스 주니어에게 좌전 안타를 허용했다. 그러나 류현진은 후속 타자 박병호를 유격수 2루수 1루수로 이어지는 병살타로 유도하며 위기에서 탈출했다. 한화 타선은 1회 말 KT 선발 윌리엄 쿠에바스를 두들기며 2점을 냈고 이에 힘을 얻은 류현진은 2회 초부터 특유의 현미경 제구력을 바탕으로 KT 타선을 꽁꽁 묶었다. 류현진은 2회 강백호를 상대로 볼카운트 1볼 2스트라이크에서 스트라이크 존 바깥쪽 경계선에 살짝 걸치는 체인지업을 던져 루킹 삼진을 잡았다. 이후 황재균을 우익수 뜬 공으로 장성우를 유격수 땅볼로 처리했다. 류현진이 2회에 던진 공은 단 10개에 불과했다. 류현진은 3회 선두 타자 김민혁에게 좌전 안타를 내줬으나 김상수를 내야 뜬 공 배정대를 헛스윙 3구 3진 천성호를 3루수 땅볼로 잡아내며 무실점 행진을 이어갔다. 4회엔 3자 범퇴 이닝을 만들었다. 로하스를 1루수 직선타로 제압한 류현진은 박병호와 강백호를 연속 삼진으로 잡았다. 강백호와 승부는 이날 경기의 백미였다. 류현진은 초구로 느린 커브를 던져 스트라이크를 잡으며 강백호의 타격 리듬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이후 높은 직구와 바깥쪽 낮은 곳으로 흘러내리는 커브를 던져 헛스윙 삼진 처리했다. 5회엔 1사 1루에서 김민혁과 김상수를 내야 땅볼과 3구 삼진 처리하며 무실점 행진을 이어갔다. 문제는 6회였다. 류현진은 천성호와 로하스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2사 1 2루에 몰렸고 강백호와 황재균에게 연속 적시타를 얻어맞아 2대2 동점을 허용했다. 계속된 2사 1 2루에선 장성우를 삼진 처리해 추가 실점을 막았다. 한편 이날 경기장에 1만 2천 명의 만원 관중이 찾아 류현진을 응원했다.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도 경기 시작 2시간여를 앞두고 현장에 도착해 류현진의 투구 모습을 눈에 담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